너무 높다. 여기 됐다. 라이플. 또. 힛.
밑에.
깨졌어.
슛.
쐈다. 7, 6, 5, 4, 3, 2, 1, 임팩. 오케이.
가붐. 와우.
응?
오, 씨, 뭐야?
맞았냐?
야, 우리 지금, 오, 잠깐, 우리 조준당하고 있어.
설마?
아, 헬기인 것 같은데, 씨발, 뒤에서 날아온 거.
어, 딱 봐도 헬기네.
싸.
오케이, 빠져, 빠져, 빠져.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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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잡았어, 잡았어. 방위 알려줄게.
야, 오른쪽, 오른쪽, 오른쪽.
어?
오른쪽, 지금 flare 쏜 거.
어?
비주얼?
어, 비주얼.
그건 남아있냐?
어.
가자.
<laughs> 헬기 공중전 이것은 귀하고 마법 같은 단어다.
오, 씨.
말로 하니까 반으로 확 주네.
베이스 좌표 찍어놨어. 바로 출발하면 돼.
쟤네는 4857을 기고 다녀. 2단계야. 쏘십시오. 스플래시. 1.
올.
Miller, are you on this channel?
Yeah.
You got the Havoc out in front of you. 7 clicks from there.
장단지가. 야, 우리 탄 날아온다. 뺀다.
어, 확인. 아, 헬파 써야겠다.
오, 씨발, 오른쪽에서 쏜다.
그, 적 사이에 있었던 거네.
너무 너무 들어왔다 우리.
Who's asking for the UH-60?
야, 씨발.
왼쪽으로, 왼쪽으로. 아예 왼쪽으로.